이번 예보 기간 동안에는 가을비 소식이 자주 들립니다. 먼저 오는 월요일인 구월 이십구일 오후 전라남북도에 비가 내리겠고요. 삼십일에는 강원도 영동에 동풍이 불어 비가 내리겠습니다. 시월 이일 목요일 오후에는 서울을 비롯한 중부지방에 비가 내리겠고요. 삼일 오후에는 강원도 영동 지역에 또 한 차례 비 소식이 있습니다. 이번 예보 기간 동안 서울 지역에도 비 소식이 있습니다. 시월 이일에 기압골의 영향으로 비가 내리겠는데요. 기온은 평년과 비슷해서 전형적인 초가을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십일 예보였습니다.